함께 찬송드림으로 수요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묵상 기도드림으로 수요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삼 일 동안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세상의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주의 백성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살피시며 오늘 수요밤 저녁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각자의 생업을 잠시 중단하고 주 앞에 다시금 나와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지치고 상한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큰 위로를 얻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구십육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억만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맛보고 경험하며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삼일 공동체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와 같은 놀라운 사랑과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항상 마음 가운데 생각하고 또 깊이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날마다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밝히 비추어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부끄러운 그 모습들을 묻어두거나 그것으로부터 회피하고 도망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그 모든 것들과 마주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을 이겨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우리를 바라보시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 충성된 종아라는 그러한 칭찬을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이 땅에서 날마다 부단히 노력하며 겸비하여 주를 찬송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난해부터 시작된 코로나가 아직까지도 기승을 부리며 우리의 여러 가지의 모습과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형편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한 우리 각자의 삶을 긍휼히 여겨주시길 이 시간 간절히 구하옵나니, 주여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어려운 시간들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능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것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으로 바라볼 때에는 이 어려움이 언제 끝날지, 이후에 우리의 삶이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큰 불안과 염려의 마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그 굳은 믿음을 가지고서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삼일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서울삼일교회를 기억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사회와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복음을 통하여서 귀하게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앞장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 담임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목양일들을 부족함 없이 감당할 수 있도록 충만한 능력과 성령의 은혜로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모든 교회 일꾼들과 직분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온 교회가 한 마음 되어 한 뜻 되어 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며 아름다운 사랑의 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힘들고 지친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또한 사모하며 힘을 얻고 위로를 얻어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능히 이겨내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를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의 신앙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바른 방향으로 새롭게 재정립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삼 면, 백사십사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요한복음은 표적의 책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이 장부터 십일 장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곱 가지의 표적 기사 때문에 붙은 그런 별명입니다. 요한복음이 다른 세 권의 복음서들과 여러 가지 면에서 참 많이 다른 점이 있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표적이라고 하는 단어를 요한복음에선 특별히 자주 그리고 매우 중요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곱 가지의 표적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 장에 우리가 오늘 함께 본 본문에 있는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신 사건이 있었고요. 또 이어지는 사 장에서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사건이 등장합니다. 또 오 장에 가시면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에서 그곳에 삼십팔 년 동안 일어나지 못했던 병자를 고치신 사건이 있었고, 육 장에선 두 가지의 표적이 나옵니다. 오병이어 사건과 또 오병이어가 끝난 직후에 물 위를 걸어서 풍랑이 넘치는 이 배 위로 올라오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구 장에서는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고치신 사건, 십일 장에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으로 이렇게 요한복음에는 총 일곱 가지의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 대하여서 특별히 표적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기적과 표적은 분명히 구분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기적은 영어로 미라클이라고 하죠. 말 그대로 우리가 뭔가 이성적으로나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굉장히 초자연적이고 신기한 일들을 일컬을 때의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반면 이 표적은 영어로 미라클이 아니라 사인이라고 기록이 됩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표적, 증표가 되는 기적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되 그 기적을 통하여서 무언가 분명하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바가 그 속에 담겨있는 그러한 것을 요한복음에선 특별히 표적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모든 기적이 그분의 하나님 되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메시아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나타내는 표적이 될 수 있겠으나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그 중에서도 이 일곱 가지의 사건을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또한 의도성을 가지고서 표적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곱 가지의 증표가 되는 기적, 표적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도대체 이분께서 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는지에 대한 분명하고 확실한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 정말 예수님 신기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구나, 대단한 능력 가지신 분이구나라고 하는 이런 굉장히 단순한 차원의 감상을 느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이러한 기적들을 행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믿음, 어떤 소망, 그리고 어떤 이 미래에 대한 기대를 품고 그분을 믿으며 또 바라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시면 바로 이 표적이라는 단어가 분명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십일 절 마지막을 보시면 제자들이 그를 믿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갈릴리 가나라는 동네의 아주 이 작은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표적을 통하여서 그거, 그 사건을 목격한 제자들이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있었던 요한복음 일 장의 내용부터 이 표적에 대한 이야기까지를 한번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보자면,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을 처음 시작하면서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 즉 성육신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기록을 했습니다. 다른 세 권의 복음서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기사에 대하여서 먼저 언급하면서 시간 순서에 따라서 가급적 예수님의 행적을 쫓아갔던 것과는 달리 요한복음은 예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성육신에 대한 진술로서 복음서의 그 문을 열어제낀 것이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 장부터 바로 이 성육신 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에 대한 표적을 연달아 보여줌으로써 이분이 성육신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성육신 하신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그분을 따르고 믿는 우리 성도들의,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신앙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요한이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일곱 가지의 표적 가운데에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이 요한복음 이 장의 가나의 혼인잔치와 관련한 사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후에 가장 처음으로 행하신 그 기적으로서 잘 알려져 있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베푸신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증거해 보이시고자 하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확인해보고, 또 우리가 오늘날 이분에 대하여서, 이 예수라는 분에 대하여서 어떠한 믿음과 또 기대와 소망을 품고 있어야 할지를 다시 한번 바르게 점검하고 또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먼저 사건의 배경에 대하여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라고 하는 지방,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지방의 어떤 부부의 혼인잔치, 혼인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아주 성대한 잔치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죠. 혼인잔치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부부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이 표적을 나타내기 위한 하나의 배경으로서 활용되고 있을 뿐 이 혼인잔치의 주인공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되겠죠. 본문 일 절부터 이 절을 보시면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그의 어머니와 함께 이 혼인잔치에 함께 참여하셨다는 것을 기록합니다. 자, 이 혼인잔치라고 하는 시간적 그리고 공간적인 배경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일반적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언약 백성과의 관계를 나타낼 때 그것을 혼인관계에 빗대어서 자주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말씀을 보시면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신랑이 되시고 그분의 택함받은 백성들, 하나님의 언약의 그 공동체로 부름받은 백성들은 그분의 신부가 되어 하나님 한 분만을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여러 기록들을 보면 하나님을 떠나 이방의 여러 신들을 섬기고 행음한, 아, 배반하는, 배교하는 자들에 대하여서 그들을 마치 음란한 여인과 같다, 행음하는 자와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삼 장 팔 절에서 말하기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에 대하여서 그들이 간음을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뒤따라서 남유다의 두 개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행음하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원토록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